생각들 합니다. 옆에 있는 성도들 한번 인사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예, 하나님께서 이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세상 살아가면서 이런 경험은 처음 하죠. 예, 처음입니다. 그죠? 저도 뭐 어, 온라인 예배 생각도 못했는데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오프라인 예배를 드리고 과거, 현재, 미래라는 시간대에 의해서 우리가 살아가는데 대한민국이라는 존재를 한번 보면 과거에 신라, 고구려, 뭐 백제라는 삼국시대가 있었어요. 이 한반도만 하더라도 그렇게 나누어져 있었고 그게 고려에 의해서 통일되고 또 조선에 의해서 새로 세워지고 일제강점기를 거쳐서 현재 대한민국이라는 그런 역사 앞에 우리가 서 있어요. 어, 한 나라의 흥망성쇠가 우리 앞에 있습니다. 한 사람도 마찬가지고 개인도 마찬가지고 나라도 마찬가지고 어떤 기업도 마찬가지고 흥할 때가 있고 또 망할 때가 있고 또 힘들 때가 있고 또 좋을 때가 있는 게 사실이잖아요. 그죠? 어, 역사가 주는 교훈이 뭐냐 그러면 흥할 때는 흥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고 망할 때는 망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특별히 새로운 역사를 시작할 때 고려가 시작되고 조선이 시작되고 대한민국이 시작되는 그 역사의 어떤 어, 기로에서 보면 늘 영웅이라는 임영웅이가 아니고 어, 난세의 영웅이 난다. 뭐 그런 말처럼 어, 위대한 사람이 어, 지도자로 세워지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된다라는 거죠. 평소에는 그 사람을 잘 몰랐어요. 그 사람의 정직성과 그 사람의 어떤 진솔함과 그 사람의 탁월한 능력을 몰랐는데 고난이 오고 어려움이 오고 많은 사람들이 에이 세상이 이렇게 어려운데 그냥 바람 부는 대로 삽시다, 물결 치는 대로 삽시다, 이런들 어떠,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니 바람이 불든 파도가 치든 나는 정도를 갈 것이고 바른 길을 갈 것이고 하나님 따라갈 것이고 그 사람이 부각될 수밖에 없는 거죠. 세상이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그런 사람들이 부각될 수밖에 없다라는 게 역사의 교훈입니다. 결국 저와 여러분들이 코로나십구라면 다 묻힐 수 있는 상황에 지금 살아가고 있어요. 주일 성수 안 해도 코로나십구 때문에 라고 말하면 누가 말할 사람 아무도 없어요. 헌신 안 해도 사랑 안 해도 헌금 안 해도 그냥 뭐 이렇게 저렇게 해도 코로나십구인데 뭐 좀 봐주지 뭐 그냥 넘어갈 수 있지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이 시대지만 그러나 이 어려운 시기라 할지라도 여러분 믿음으로 승리하고 하나님 축복 가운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서 솔로몬의 범죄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누어지는 그런 징계의 과정 속에 있는데 어떻게 열두 지파 가운데 열 개의 지파가 여로보암이라는 사람에 의해서 다스려질 수밖에 없었는가, 그 이유를 묵상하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데, 먼저 여로보암이라는 사람은 성실하고 부지런한 사람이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죠. 여러분 이십육 절 이하의 말씀을 다시 보시면요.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또한 손을 들어 왕을 대적하였으니 그는 에브라임 족속인 스다야 사람이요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스루디아니 과부더라. 이십팔 절요. 이 사람 여로보암은 큰 용사라. 솔로몬이 이 청년의 부지런함을 보고 세워 요셉 족속의 일을 감독하게 하였더니, 그렇게 기록하죠. 그래서 여로보암이라는 사람을 말하면서 처음에는 솔로몬의 신하였고 그가 솔로몬을 대적했다, 뭐 그렇게 첫 번째 기록을 하고, 아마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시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 어머니와 함께 생활했던 사람. 그런데 그가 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열심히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청년이었다. 부지런함을 보고 그를 세웠다. 그래서 그가 왕의 핏줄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이런 축복의 역사가 있었다라고 오늘 성경은 기록합니다. 이 부지런함, 성실함, 우리가 무엇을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단어가, 우리에게 뭔 일을 주어졌어요. 그게 학생이 공부하는 것이든 가정을 이루는 것이든 직장의 생활을 하는 것이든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든 나라의 어떤 고-, 녹을 먹는 사람이든, 야, 저 사람 참 열심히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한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어, 이야기죠. 왜냐 그러면 성실한다라는 것은 어떤 일을 이루어내죠. 우리는 강한 것, 우리는 뭔가 힘 있는 것, 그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얼마나 꾸준히 가느냐. 물방울 하나가 그냥 산에서 똑똑똑 떨어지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그게 열 번이 되고 백 번이 되고 천 번이 되고 만 번이 되니까 바위를 뚫더라. 그런 이야기가 분명히 우리의 쪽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성실한 사람인데 재능이 없는 사람이 있어요. 선천적으로 재능을 타고난 사람도 있는가 하면 또 그렇지 못한 부분이 있는가 하고, 이 부분에는 재능이 있는데 이 부분에는 재능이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늘 재능 있는 사람을 좋아하죠. 그러나 그 재능을 뛰어넘는 게 성실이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천칠백 개의 지점을 가진 백화점 왕이라고 불렸던 페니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페니라는 사람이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나의 자산의 첫 번째는 세 곳의 점포. 시작이 그랬어요.
그리고 좋은 인재를 발굴해서 함께 가는 것, 그리고 열심히 일했던 것밖에 없다. 천, 세계, 세계에서 시작해서 천칠백 개 지점을 내기까지 그가 성공되고 부자되었던 비결, 한마디로 말하면 성실함, 뭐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거죠. 어, 뭐 저만, 저의 마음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모두의 마음이 비슷하겠다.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이 참 열심히 있는 사람이면 좋겠다. 회사 사장이면 사원이 열심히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할 것이고, 교회도 마찬가지고 나라도 마찬가지잖아요. 주변에 참 맡겨준 일에 열심을 다하는 그 사람이 나의 자녀이고 나의 남편이고 나의 가족이고 우리 성도라면 아마 다 기분 좋아하겠다라는 생각을 한다라는 거죠. 시대가 이렇게 빠른 시대인데 스마트폰이 있고 이런 약삭 빠른 시대에 뭐 때는 성실하게 나아간다라는 게 어찌 보면 조금 모자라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합니다만, 그러나 결국에 누가 승리하느냐? 꾸준하게 변함없이 끝까지 가는 그 사람이 최후의 승리자가 되더라. 여러분들 미국의 강철회사 사장인 카네기 그러면 다 알 거예요. 근데 카네기의 후임인 쉐브라는 사람은 잘 몰라요. 쉬브라는 사람이라고 뭐 이렇게 발음을 하기도 하는데, 이 사람이 카네기 다음으로 사장이 되었던 사람인데 다들 놀랐어요. 내 후임자는 이 사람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니까 다들 반발 아닌 반발을 했어요. 왜냐하면 그 중진들 중에는 공부도 많이 하고 똑똑한 사람 너무 많았는데 이 쉬브라는 사람은 초등학교밖에 못 날 학력이었어요. 그 어떻게 그가 카네기의 후임이 되었느냐. 회사에 들어가는 과정부터 어 조금 재미있어요. 그 사람이 처음 취직한 것은 그 회사 정원을 관리하는 정원 관리사로 들어갔습니다. 나무가 자라고 잘 키워지고 또 주변을 정리하는 그런 일을 감당했는데, 이 사람이 뭐 정원은 뭐 금방 또 정리가 되고 깨끗하게 청소되니까 그냥 자기 일 끝났으면 뭐 그늘에 가서 쉬면 되는데, 주변에 정리를 하기 시작하고 뭐 공장 창고를 정리하기 시작하고 기계 주변의 것들을 정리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장이 보니까 아니 월급을 더 주는 것도 아닌데 왜 그렇게 하느냐, 자기에게 주어진 일만 하라. 아, 괜찮다고, 제가 오늘 출근해서 몇 시간 일해야 되는데 요 시간 남아서 그렇다라고 이야기하고, 그 사람의 성실함이 어, 사장의 눈에 들어와서 그 사람을 정식 직원 공장의 공, 어, 공원으로 했어요. 거기서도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공장에 일하던 사람이 사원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거기서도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어, 카네기의 비서가 됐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그는 성실함으로 그 일들을 이루어갔다라는 거죠. 그래서 카네기의 신임을 받게 되고 어, 뭐 이 사람이면 무슨 말을 해도 내가 믿을 수 있고 어떤 일을 맡겨도 되겠다, 뭐 그런 생각을 했다라고 해요. 하루, 하루는 뭐 일이 복잡한 일이 있어서 새벽 두 시, 세 시까지 카네기가 어, 퇴근을 못하고 있는데 다른 사원들은, 다른 직원들은 다 집에 가고 없는데 이 시부라는 사람만 있더라라는 거예요. 아니 지금 몇 시인데 있냐고. 그러니까 그가 하는 말이, 아니 사장님이 뭔가 나를 시킬까 부를까 할 일이 있을까 제가 퇴근 안 하고 기다리고 있었다. 절대 신뢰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 되었고, 그가 생각하기에 내가 이룬 이 회사를 누구에게 물려주면 이가, 이 부가 계속 이어갈 수 있을까? 서울대학교 나온 사람, 하버드 대학 나온 사람, 똑똑하긴 하지만 이런 면이, 이런, 이런 면이 있고 저런 면이 있고 결국은 그 시보라는 사람이 나의 후임자입니다 라고 하게 됐다라는 거예요. 학벌이 좋았다고? 아니에요. 초등학교밖에 못 나왔다고 얘기했잖아요. 오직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성실함으로 그 일들을 이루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잠언 이십팔 장 십 절 말씀이에요. 정직한 자를 악한 길로 유인하는 자는 스스로 자기 함정에 빠져도 성실한 자는 복을 받으리라. 우리에게 주어진 일이 무엇이든 그걸 성실히 감당하면 성경은 뭐라고 약속합니까? 복을 줄 것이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여로보암을 이야기하고 솔로몬을 이야기하고 다윗을 이야기하는데, 그럼 다윗이라 그러면 여러 가지 일들 중에 그가 성실한 사람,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사무엘 선지자가 이새의 집에 가서 아들들을 다 불러온나, 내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왕의 기름을 부으리라. 이새의 여덟 명의 아들 중에 첫 번째와 일곱째까지 일곱 명의 아들은 그 사무엘 앞에 섰는데 단 한 사람 다윗은 없었어요. 그가 어디 있었습니까? 양치는 삶의 현장에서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죠. 사무엘상 십칠 장에 보면 다윗이 골리앗을 만나서 골리앗을 어, 승리하고 이제는 왕으로 나아가는 등극의 역사가 일어나는데, 여러분 골리앗을 만나는 일도 그의 성실함에 이루어졌다, 뭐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전쟁이 일어, 블레셋과 이스라엘이 전쟁이 일어납니다. 전쟁에 나갈 수 있는 나이가 정해져 있었어요. 우리도 군대 가는 나이가 정해져 있듯이. 그래서 다윗, 어, 다, 어, 다윗의 형들 첫째, 둘째, 셋째가 전쟁터에 나갔고 넷째, 다섯째, 여섯째, 일곱째, 여덟째는 집에 있었습니다. 세 명의 아들은 군대에 가서 전쟁터에 있고 다섯 명의 아들은 집에 있는데, 그의 아버지가 전쟁터의 일들이 궁금해서 아들 중에 한 사람을 불러서 도시락을 챙겨주고 그 안부를 묻기를 원했는데 다섯 명의 아들 중에 불림을 받은 사람이 다윗입니다. 가장 막내둥이를 불렀어요. 아니 넷째, 다섯째, 여섯째, 일곱째 그들의 형들은 왜 불림을 받지 못했을까? 아마 아버지의 판단은 넷째나 다섯째나 여섯째나 일곱째를 보내면 전쟁터가 무서워서 못 갈 수도 있겠고 그의 평소의 삶으로 볼 때에 쟤는 믿을 수 없어, 뭐 그런 생각을 했겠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해요. 다윗이면 반드시 가서 아버지의 약속을 지키고 심부름을 하고 그 일들을 이루어낼 것이다, 뭐 그런 생각들을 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성실함이 뭐냐 그러면 기회의 문을 열어줄 수밖에 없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사야 칠십팔, 아, 시편 칠십팔 편 칠십 절 이하의 말씀요. 그 종 다윗을 택하시되 양의 우리에서 취하시며 젖 양을 지키는 중에서 저희를 이끄사 그 백성인 야곱 그 기업인 이스라엘을 기르게 하셨더니 이에 저가 그 마음의 성실함으로 기르고 그 손에 공고함으로 지도하였도다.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의 왕으로 사울 대신 다윗을 선택했습니까? 라고 묻는다면 내가 그 현장에서 열심히 양치는 모습을 보았고 그 양을 치듯이 이스라엘 백성을 맡기면 그가 그 마음의 성실함으로 그 손에 공고함으로 나아갈 것을 내가 믿고 그에게 맡겼다. 그렇게 말할 수 있다라는 거죠. 한 사람 더 이야기하면 여러분들 요셉이라는 사람도 얼마나 성실한 사람, 성실한 기준으로 보면 요셉처럼 성실한 사람이 없었어요. 형들이 양을 치러 세겜에 갔는데 그 심부름을 보냈는데 그 심부름에 응한 사람이 요셉이었다 성경은 기록하죠. 근데 여러분 세겜 그러면 가기 싫은 곳이 세겜입니다. 디나라는 누나가 거기서 강간을 당하고 하몰의 자녀들을 전쟁 일으켜서 모든 남자들을 다 몰살하고 언제든지 그들이 원수를 갚을 수 있는 곳이 세겜이라는 곳이에요. 그래서 아마 형들도 세겜에 양을 치다가 빨리 도단으로 옮겨지는데 요셉 역시 가고 싶은 곳이 아니었지만 아버지가 부탁하니까 심부름을 시키니까 예 하고 갔어요. 가보니까 없더랍니다. 그냥 돌아오면 되는데 그가 수소문하고 열심히 찾아내서 형들에게 도착하게 되고 형들이 그를 멀리서 보고 그를 죽이려고 하다가 계획을 바꿔서 팔아버리고 그 일들이 그 요셉의 인생에서 이루어졌는데 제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요셉이 조금 덜 부지런했으면 요셉이 조금 덜 순종적이었으면 아마도 인생의 불행함은 없었을 것이 아니겠는가 잠깐 생각한 적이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그는 성실한 사람이었고 순종의 사람이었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꿈을 주시고 그 하나님의 귀한 일들을 맡겨나가는데 그 맡겨나가는 과정 속에 그의 성실함이 드러났고 사람 앞에서도 드러났고 하나님 앞에서도 드러났잖아요. 보디발이라는 사람이 아, 참 열심히 한다. 가정 총무로 세워라. 억울하게 감옥에 들어갔지만 감옥에서도 열심히, 야, 저 사람 너무 열심히네. 감옥에 총무로 세워라. 뭐 그렇게 요셉의 인생 속에 있었는데 결국은 뭐예요? 바로의 눈에 들어가게 되고 이방인으로서 그 애굽의 어, 일들을 맡겨지는 그 출발이 뭐냐? 한마디로 말하면 주어진 일에 내가 열심히 다합니다. 오늘 본문의 여로보암도 마찬가지였다라는 거죠. 그 어떻게 해서 왕의 핏줄도 아닌데 이스라엘의 왕으로 나아가느냐. 그는 솔로몬 눈에 부지런한 청년이었다. 뭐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여러분 부지런한다, 뭐 성실하다, 이건요 우리가 놓치지 않아야 될 단어 중에 하나라는 거죠. 에이, 뭐 대충 하고 말지요. 힘들고 어려운데 그냥 다음에 하지요. 뭐 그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사람들이 지켜보고 있고 하나님이 지켜보고 있다. 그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죠. 다윗도 요셉도 카네기 비서였던 쉬브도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그 귀한 복을 누렸던 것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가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했고 성실한 사람이었다. 이처럼 성실은 길을 열고 성실은 하나님의 은총을 받고 성실은 승리로 이끌어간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선천적으로 받은 재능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그건 우리가 바꿀 수 없어요. 그러나 우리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후천적인 이 능력들은 내가 결단하고 내가 열심히 하고 내가 최선을 다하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복에 복을 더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남아있는 생에는 여러분들이 성실한 단어를 붙드시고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그리고 본문의 여로보암이라는 이름의 뜻이 많다, 번성하다라는 라바브라는 말하고 백성이라는 암이 합쳐져서 백성의 수가 증가하다, 많아지다, 여로보암이라는 말이에요. 어찌된 판인지 그의 아버지가 이름을 지었는지 할아버지가 이름을 지었는지 아니면 누구 작명소에 가서 이름을 지었는지 모르지만 이 아들의 이름을 백성들이 점점 늘어나는 사람으로 지어라, 여로보암.
그래서 그 애가 태어나서 제 애 이름 뭐예요? 여로보암. 가족이 불렀고 친구가 불렀고 이웃이 불렀고, 그래서 그가 이 자리에 와 있는 거예요. 제가 가만히 보면서 우리가 축복을 한다는 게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기분 나쁘더라도 여러분 복을 빌어주셔야 돼요. 자식에게 기분 나쁘다고 저주하는 부모는요, 참 어리석은 부모입니다. 미워도 축복을 하셔야 돼요. 좋은 말 하셔야 돼요. 왜? 여로보암이라는 그 이름 자체가 백성이 점점점 많아지는 사람이라는 게 불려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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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순간 그가 그 자리에 와 있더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자녀들을 축복하고 이웃을 축복하고 성도를 축복하는 그런 성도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옆에 있는 성도들 한번 축복하시죠. 건강하십시오. 형통하십시오. 부자 되세요. 여러분들이 이 땅 살아가면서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누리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원합니다. 여러분들이 아멘 하신 대로 이루어질 겁니다. 나아가서 여로보암은 솔로몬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겼다. 나쁜 길로 갔다. 그래서 그는요, 왕이라 할지라도 대적한 마음을 생겼던 용감한 사람이었다라고 오늘 본문은 기록하고 있어요. 왕이 왜 저래? 하나님 안 섬기고 우상 섬기고 저 나쁜 길로 가. 그런 타협하지 않았다라는 게, 신하이면서도 왕을 대적했다라는 것은 솔로몬의 잘못된 길을 그가 아니다라고 이야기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의 역사의 전환기에 나타난 여로보암은 성실한 사람이었고 가정적으로는 좀 불행했는지 모르겠지만 그가 이름이 축복의 이름으로 불려졌고, 더 나아가서 솔로몬이라 할지라도 바른 길을 걸어가지 아니할 때에 그가 아닙니다라고 이야기했던 사람. 그러니까 그가 하나님의 쓰임을 받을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다라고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는데, 여러분 그 많은 이유들보다 제가 지금 이야기한 이유가 더 큰 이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뭐냐 그러면 아무리 그가 성실했고 그가 아무리 잘났고 노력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붙잡힌 바 되지 않는 사람은 쓰임받지 못했어요. 유능한 사람은 많으나 쓰임받는 사람도 있고 버림받는 사람이 있는데, 그 유능함이 쓰임받게끔 하는 것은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 말씀을 따라갔기 때문이고 하나님 말씀에 사로잡혔기 때문이다. 여러분 이십구 절 이하의 말씀을 한번 보세요. 그 즈음에 여로보암이 예루살렘에서 나갈 때에 실로 사람 선지자 아히야가 길에서 그를 만나 아히야가 새 의복을 입었고 그 두 사람만 들에 있었더라. 아히야가 자기가 입은 새 옷을 잡아 열두 조각을 찢고 여로보암에게 이르되 너는 열두 조각을 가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나라를 솔로몬의 손에서 찢어 빼앗아 열 지파를 내게 주고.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왕이 된 것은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하나님의 선지자를 통한 그 입술의 말씀을 여로보암이 쫓아갔기 때문에 그게 가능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죠. 여러분, 성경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말씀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 그러면 하나님이 정하시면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면 반드시 그 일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니까 그 말씀대로 빛이 이루어졌다. 세상의 시작이 그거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구약의, 구약의 삼십구 권의 오실 메시아에 관한 말씀, 그리고 신약의 스물일곱 권은 오신 메시아에 관한 말씀인데 수많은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보내겠다라고 말씀하시고 이 땅에 메시아가 오셔서 구원의 역사를 이룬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인 줄로 믿습니다. 조금 뭐 다른 이야기지만 다시 오실 것도 분명히 말씀하셨으니 우리가 마라나타의 신앙으로 재림의 예수를 바라보는 믿음의 신앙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로보암이 하나님의 선지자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쫓아갔기에 그가 어떻게 됐습니까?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야 된다. 열심히 일하는 사람인데 거기에 하나님 말씀을 쫓아가고 또 마지막으로 하나님 손에 붙들려야만 가능하다. 여러분 삼십칠 절 말씀이에요. 내가 너를 취하리니 너는 내 마음에 원하는 대로 다스려 이스라엘 위에 왕이 되되 내가 너를 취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죠. 내가 너를 붙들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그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 사용받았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오늘 본문의 여로보암 역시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사람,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시골 장터에 어, 장이 섰는데 그 장에 벼룩시장에 먼지가 가득한 바이올린 하나가 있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이 어, 이거 얼마요? 그러니까 어, 얼마에 사겠습니까? 한 삼 달러 드릴까요? 그 주인이 삼 달러는 안 되겠는데요. 그러는 순간 어느 노인네가 지나가면서 그 바이올린 좋아 보이는데 내가 한번 연주해 봐도 되냐고. 가능하다고 해보시라고. 그래서 그 어르신이 튜닝해서 줄을 맞추고 먼지를 털고 멘델스존의 바이올린 협주곡을 연주하는데 그 연주가 시작되면서 온 시장 사람들이 다 몰려와서 이렇게 아름다운 선율이 어떻게 있느냐고 수많은 사람들이 감동을 받았어요. 그 연주가 끝나자마자 한 사람이 손을 번쩍 들고 그 바이올린 내가 삼천 달러에 사겠습니다.
삼 달러 주면 팔래요 했던 삼 달러가 삼천 달러가 되는. 그러니까 이 바이올린은요, 어느 연주자의 손에 붙들리냐에 따라서 그 가치가 달라지는 거죠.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어느 사람에 붙들리느냐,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느냐, 그 가치는 달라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손에 붙들림이 필요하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시죠. 이란에 있는 테헤란 왕궁에 가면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모자이크 작품이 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물론 저는 가보지는 않았지만 어, 책에서 읽은 내용인데, 근데 그 왕궁을 지으면서 이 어, 디자이너가 큰 그 벽에는 거울을 붙이려고 했대요. 그래서 파리에서 좋은 아름다운 거울을 주문해서 이란으로 어, 배달을 했는데 오는 과정에서 거울이 금이 가고 깨어져 버렸습니다. 이 수송하는 사람이 디자이너에게 미안하다 사과하고 배상하겠다라고 얘기했는데 잠깐 생각하던 디자이너가 괜찮다고 가져오라고. 그러고 나서 그 유리 조, 그 거울 조각을 망치로 다 깨부수라 했어요. 다 깨었어요. 왜 그러냐고. 가만히 있어 보라고. 그 벽에 깨어진 유리를 조각조각 붙이기 시작한 거예요. 그 놀랍게도 아침에 해가 뜨고 그 왕궁에 빛이 왔을 때 다이아몬드 같은 온 벽이 바짝바짝바짝, 그래서 세계 유명한 작품이 되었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우리 같으면 배상하시오 뭐 이래야 되는데 이 디자이너의 머릿속에 작품 속에 들어가니까 깨어진 유리 조각도 작품이 되더라. 어떤 사람이 이런 글을 썼어요. 나비가 날라 들어와서 한참을 있다가 집안 공기가 안 좋은지 바깥에 나가려고 계속 창문에 부딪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고 그게 안타까워서 창문을 열어도 못 나가서 저거 잡아서 내보내야 되겠다 잡으려고 하니까 날아가고 잡으려고 하고 날아가더라. 그 나비는 그 주인에게 붙잡혀야만이 밖으로 훨훨 날아갈 수 있었는데 늘 도망가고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네 인생이 어찌 보면 문제투성이 아닙니까? 그래서 때로는 깨어진 거울 조각과 같기도 하고 때로는 숨막히는 공간 안에 날아다니는 한 마리 나비 같기도 하다는 생각을 해요. 그럴 때에 이 땅을 지으신 창조자의 손에 붙잡히고 이 역사를 이루어가는 그 역사의 주인공 앞에 우리가 붙들리게 된다면 아마 너무나 귀한 작품이 될 것이고 생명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그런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어, 여로보암이라는 사람이 역사의 무대에 등장을 하게 되는데 그 등장의 첫 번째 이유는 성실함이다. 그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고, 더 나아가서 그가 하나님 말씀을 쫓아갔고 하나님이 그를 붙드시니까 그 일들이 가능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세요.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부산시가 뭐 이런저런 전국의 나라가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 그래서 우리가 예배하기에도 신앙생활하기에도 너무나 어려운 시기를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갑니다. 그러나 이런 시기에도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로보암 같은 영웅은 나타나고 눈에 띄게 되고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이 코로나십구니까 뭐 예배 대충 드리자, 코로나십구니까 뭐 기도 안 해도 된다, 코로나십구니까 뭐 헌금은 왜 해? 말씀은 왜 읽어? 뭐 그렇게 할 수 있는 상황이지만 그게 아니다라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이 더 철저하게 사람들과 하나님 앞에 보이기에 바르고 또 성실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복된 모습으로 나아가서 이 어려운 시기에 여로보암처럼 주의 은혜와 능력 가운데 나아가는 선한 도구로 나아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이 예배하고 여러분 돌아가시면서 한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을 건데, 나는 내게 주어진 성실함, 뭐, 뭐 일을 성실하게 하고 있는가? 나는 하나님 말씀을 쫓아가고 있는가? 나는 하나님께 붙잡힌 삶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 주의 은혜 가운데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찬송하겠습니다. 삼백삼십칠 장입니다.